인천에서 사업하고 계신 대표님들, 오늘 정말 중요한 정보 가지고 왔습니다. 2025년에요. 대표님들의 금융 부담을 확 덜어줄 아주 특별한 자금이 나왔거든요. 바로 인천형 특별 경영안정자금인데요. 지금부터 이 엄청난 기회를 어떻게 잡을 수 있는지 제가 아주 쉽고 명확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이번에 풀리는 자금 규모, 와, 무려 500억 원입니다. 이게 그냥 돈이 아니라 인천시와 NH농협은행이 우리 지역 기업들 잘 되라고 힘을 합쳐서 만든 정말 든든한 실탄이라고 할 수 있죠. 경영안정자금 이름만 들으면 뭔가 좀 복잡하고 어려워 보이죠? 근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아주 쉽게 말해서요. 대표님이 사업 때문에 대출받으실 때 내야 하는 이자 있잖아요. 그 이자의 일부를 인천시랑 농협이 대신 내주는 정말 고마운 제도인 거죠.
자, 그럼 오늘 이 시간 통해서 뭘 확실하게 알아가실 수 있냐면요. 먼저 500억 원이라는 기회가 뭔지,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과연 나도 대상이 되는지, 또 어떤 혜택을 얼마나 받는지, 그리고 신청은 어떻게 하고 또 어떤 점을 조심해야 하는지, 이 모든 걸 하나하나 꼼꼼하게 짚어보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이 500억 원이라는 기회가 구체적으로 우리 회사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부터 시작해 볼게요. 이 자금이 도대체 어떤 원리로 우리 회사의 금융 비용, 그러니까 이자 부담을 줄여주는 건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을 던져볼 시간이죠. 과연 우리 회사도 이 좋은 혜택을 받을 수 있을까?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제가 딱 세 가지 핵심 요건을 말씀드릴 테니까요. 우리 회사에 해당하는지 바로 한번 체크해 보세요.
네, 바로 이 질문입니다. 우리 회사는 자격이 될까? 정답은요, 아주 간단한 세 가지 조건에 있습니다. 바로 확인해 보시죠. 자격 요건은 딱 이 세 가지면 됩니다. 첫째, 당연히 사업장이 인천에 있어야 하고요. 둘째, 제조업 또는 그와 관련된 서비스업을 하고 계셔야 해요. 그리고 여기서 진짜 중요한 게 바로 세 번째인데요. NH농협은행에서 대출 심사를 통과할 수 있는 기업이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일 먼저 하실 일은 뭐다? 네, 맞습니다. 가까운 농협은행 가셔서 상담부터 받아보시는 거예요. 이게 모든 것의 시작, 첫 단추입니다.
자, 우리 회사가 자격이 된다는 걸 확인하셨다고요? 축하합니다. 그럼 이제부터가 진짜죠. 과연 어떤 실질적인 혜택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지 제가 구체적인 숫자로 확실하게 보여드릴게요.
일단 일반 기업을 기준으로요. 대출 한도가 최대 10억 원까지 가능합니다. 꽤 크죠? 다만 한 가지 기억하실 점은 최근 결산 매출액의 3분의 1을 넘을 수는 없다는 거. 이건 참고해 주세요.
바로 이 숫자 1.7%가 이번 지원의 핵심 중에 핵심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대표님이 실제로 내야 할 대출 금리에서 무려 1.7%를 그냥 깎아준다는 의미예요. 이건 뭐 매달 나가는 이자가 줄어드니 회사의 현금 흐름에 직접적으로 도움이 되는 거죠.
아니, 그럼 이 1.7%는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이게 바로 인천시와 NH농협은행의 합작품입니다. 인천시가 통 크게 1.2%를 지원해주고요. NH농협은행이 여기에 추가로 0.5%를 더 보태서 기업의 이자 부담을 함께 낮춰주는 아주 좋은 구조인 거죠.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만약 우리 회사가 특정 조건에 해당된다? 그러면 일반 기업보다 훨씬, 훨씬 더 큰 혜택을 받을 수가 있어요. 일종의 특별 대우를 받는 셈인데 어떤 기업들인지 바로 확인해 보시죠.
이 표들 보시면 정말 놀라실 거예요. 예를 들어서 최근 3년 동안 매출이 평균 20% 이상 쭉쭉 성장한 고성장 기업이다? 그럼 한도가 무려 30억 원까지 뛰고요. 해외에 있던 사업체를 다시 인천으로 가져온 유턴 기업은 와, 이건 100억 원까지도 가능합니다. 이 외에도 정말 다양한 우대 조건이 있으니까요. 공고문을 꼭 꼼꼼하게 살펴보셔야 합니다.
자, 이제 이론은 다 알았고, 그래서 도대체 어떻게 신청해야 하냐? 이게 제일 궁금하시죠? 제가 지금부터 딱 4단계로 아주 간단하게 정리해서 안내해 드릴게요. 절차 생각보다 진짜 간단합니다. 가장 먼저 농협은행과 상담을 끝낸 뒤에 인천시 비즈오케이라는 사이트에서 온라인으로 신청하세요. 그러면 인천 테크노파크에서 서류를 검토하고요. 심사에 통과되면 사이트에서 바로 결정 통보서를 출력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통보서를 들고 농협은행에 가서 대출을 받으면 모든 절차가 끝나는 겁니다.
자, 이건 정말 중요하니까 별표 5개 치고 들으세요. 신청은 10월 31일부터 시작인데요. 문제는 뭐냐? 500억 원의 자금이 다 떨어지면 그걸로 그냥 끝입니다. 말 그대로 선착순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자격이 된다 싶으면 하루라도 빨리 움직이시는 게 무조건 유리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부분도 꼭 확인하셔야 불필요한 시간 낭비를 막을 수 있습니다. 안타깝지만 지원 대상에서 제외되는 경우들을 명확히 짚어드릴게요.
먼저 이미 인천시의 다른 경영안정자금을 이용하고 계시거나 코스피나 코스닥 상장사는 아쉽지만 해당이 안 되고요. 당연히 지금 휴업이나 폐업 상태거나 세금을 안 내신 경우도 제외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부동산업이나 유흥업처럼 특정 업종은 지원 대상에서 빠지니까 이 점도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가 정말 많은 얘기를 드렸는데요. 다른 건 다 잊어버리셔도 괜찮습니다. 딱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째, 무조건 NH농협은행에 먼저 가서 상담 받기. 둘째, 자금 소진되기 전에 비즈오케이 사이트에서 최대한 빨리 온라인으로 신청하기. 이 두 가지가 핵심 중에 핵심입니다.
자, 이제 대표님께서 직접 움직이실 차례입니다. 지금 바로 비즈오케이 사이트를 방문해 보시고요. 조금이라도 궁금한 점이 있다면 망설이지 말고 인천테크노파크로 전화해서 물어보세요. 이 좋은 기회 놓치지 마시고 꼭 잡으셔서 대표님 사업이 한 단계 더 크게 도약하는 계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